카페 커플닷넷에서 여성 변호사 세 분과 만남을 가질 남성 세 분의 신청을 기다립니다. 세 분은 법무법인에 함께 근무하고 계시는데요. 분야는 다르지만 비슷한 연령대의 취향이 서로 맞아서 동료들 중에 특별히 잘 지내는 분들입니다. 나이는 삼십 대 중반이고요. 변호사 되신 지는 이, 삼 년 되셨고 일을 배우고 커리어를 쌓는 중이라 바쁘지만 그래도 연애는 하고 싶다는 분들입니다. 재기발랄한 여성 변호사 세 분과 만남 원하는 남성분들은 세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. 참가자가 결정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 알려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삼십만 원이고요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하시면 됩니다.